점 피터레이놀즈 글 그림 김미교 옮김. 미술 시간은 벌써 끝났지만 베티는 꼼짝도 하지 않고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도화지는 하얀색 그대로였죠. 미술 선생님은 한참 동안 하얀 도화지를 들여다보더니 말씀하셨어요. 와, 눈보라 속에 있는 북극곰을 그렸네. 놀리지 마세요. 전 아무것도 못 그리겠어요. 베티가 대답했습니다. 선생님은 빙그레 웃으셨어요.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 한번 시작해보렴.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베티는 연필을 잡았어요. 그리고 도화지 위에 힘껏 내리꽂았어요. 여기요. 선생님은 도화지를 들고 한참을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도화지를 베티 앞에 내려놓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죠. 자, 이제 네 이름을 쓰렴. 베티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그러죠 뭐. 그림은 못 그리지만 내 이름 정도는 쓸 수 있다고요. 일주일 뒤 미술 시간. 베티는 선생님 책상 위에 걸린 액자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번쩍거리는 금태 액자 안에는 작은 점 하나만 있었거든요. 베티가 내리꽂았던 바로 그 점 말이에요. 저것보다 훨씬 멋진 점을 그릴 수 있어. 베티는 이제껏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수채화 물감을 꺼냈어요. 그리고 점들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렸어요. 노란 점, 초록점, 빨간 점, 파란 점. 베티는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어 보았어요. 이제 보라색 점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작은 점을 그릴 수 있으니까 아주 커다란 점도 그릴 수 있을 거야. 베티는 넓은 도화지에 큰 붓으로 여러 가지 색을 섞어 커다란 점을 그렸습니다. 심지어는 색칠을 하지 않고도 커다란 점을 만들었죠. 얼마 후 학교에서 미술 전시회가 열렸어요. 베티가 그린 점들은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전시장에서 한 아이가 베티를 계속 쳐다봤어요. 누난 정말 굉장해. 나도 누나처럼 잘 그렸으면 좋겠어. 너도 할 수 있어. 베티가 말했어요. 내가? 아니야. 난 정말 못 그려. 자를 대고도 선을 똑바로 못 그리는걸. 베티는 빙그레 웃었어요. 그리고 하얀 도화지를 그 아이에게 건넸습니다. 한번 그려봐. 선을 긋는 아이의 연필이 흔들렸어요. 베티는 그 아이가 그린 비뚤비뚤한 선을 한참 바라보더니 말했어요. 자, 이제 여기 네 이름을 쓰렴.
우리는 모두 화가가 될 수 있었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그림에는 영 소질이 없다고 생각하며 어른이 됩니다. 하지만 모두 어린이는 다 예술가죠. 그들이 찍은 점 하나, 아무렇게나 그은 선 하나가 모두 아무나 흉내낼 수 없는 독창적인 그림입니다. 그 무한한 가능성을 지켜보아주는 따뜻한 시선 하나를 만나면 말이죠. 이곳은 아름다운 사진들이 있는 갤러리 카페입니다. 그곳에서 피터 레이놀즈의 점을 읽어드렸습니다. 작은 칭찬 하나가 훌륭한 예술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